야, 벌써 수능이다 얘들아. 수능 잘 보고 오고, 다 잘 볼 거잖아. 걱정 말고 너희를 믿고 열심히 잘 풀고 오거라. 그리고 수능 끝나도 그게 끝이 아니니까, 이제 우리는 시작이니까 좋은 결과 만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뛰고 달리고 노력해보도록 하자. 우리 맥스, 관악맥스 화이팅!
안녕. 민준쌤이야. 이제 수능이 진짜 코앞으로 다가왔네. 너네들이 여태까지 쌓아온 실력 모두 마음껏 뽐낼 자리야. 그러니 너무 긴장하지 말고 차분하게 수능에 임했으면 좋겠어. 노력 없이 목표를 달성할 수 없는 건 알지? 그러니 끝까지 열심히 노력해서 마지막까지 달려보자. 힘내자. 화이팅이다.
얘들아 안녕, 유린쌤이다. 3월달에 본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너네가 수능이라니. 수능 절대 긴장하지 말고 그냥 편한 대로 보고 와. 비장의 무기 실기가 있잖아. 쌤 믿고 와. 응? 쌤 기운 받아가라.
얘들아 안녕, 성우쌤이야. 3월달부터 지금까지 수능 공부도 하고 힘든 운동까지 하느라 많이 지치고 힘들었을 텐데 지금껏 잘 버티고 따라와줘서 고맙고 수고 진짜 많았어. 너희들이 잘 볼 수 있다 생각하면 다 잘 될 거야. 쌤이 항상 응원한다. 수능이 다가 아니라는 거 알지? 학원에서 기다릴 수 있게.
잘 지냈지?
수능 화이팅!
지금 나라가 온통 너희의 수능을 위해서 집중하고 있는 게 보일 거야. 내일은 너희들이 주인공이니까 너무 긴장하지 말고 지금까지 열심히 준비했던 거 마음껏 보여주고 왔으면 좋겠어. 우리 맥둥이들의 내일이 찬란히 빛나길 쌤이 간절히 응원하고 기도하고 있을게. 사랑한다 얘들아. 수능 화이팅!
얘들아 안녕. 내일 수능인데 잘 보고 오고 너네 잘할 수 있잖아. 쌤은 믿는다. 수고했어 얘들아. 수능 꼭 잘 보고 웃으면서 만나자. 화이팅! 아 맞다. 모를 땐 2번이다.
얘들아 안녕, 조아쌤이야. 이제 진짜 수능이 왔다. 너네가 1년 동안 열심히 모의고사 풀고 문제집 풀고 공부해왔던 모든 거를 내일 시험 시간 동안 다 보여주고 왔으면 좋겠어. 정말 차분하게 긴장하지 말고 쫄지 말고 잘 보고 왔으면 좋겠어. 그동안 너무 공부하고 운동하느라 수고 많았고 수능 잘 보고 우리 내일 모레 봅시다. 안녕, 화이팅!
얘들아 안녕. 은댕쌤이야. 지금까지 힘들게 운동하고 공부하느라 고생 많았어. 수능이 처음이라서 긴장되고 많이 떨리겠지만 11월 모의고사라고 생각하고 편하게 보고 왔으면 좋겠어. 부담감이 아닌 자신감으로, 그리고 너희 손 가는 데가 정답이니까 편하게 보고 와. 쌤은 너희가 하나도 걱정되지가 않는데 너희도 너희를 믿고 잘 보고 올 수 있으면 좋겠다. 내일의 너희를 축복하고 기도할게. 화이팅이다!
안녕 얘들아, 김구쌤이야. 내일 수능 너네들이 여태까지 노력했던 걸 증명하는 날이라고 생각하고 떨거나 긴장하지 말고 꼭 잘 보고 왔으면 좋겠다. 그리고 다 같이 웃는 얼굴로 재미있게 맥스에서 운동하자. 관악맥스 수능 화이팅이다.
안녕 맥둥이들.
화이팅!
벌써 내일이 수능이네. 니네가 지금까지 많이 노력해왔던 만큼 좋은 결과 있을 거니까 너무 긴장하지 말고 편한 마음으로 수능 보고 왔으면 좋겠어. 쌤들은 언제나처럼 너희 곁에서 최선으로 다 너희가 대학 갈 수 있게 도와줄 테니 수능 끝나고 볼 수 있도록 화이팅!
얘들아 안녕. 승재쌤이야. 너네한테 올 것 같지 않은 수능이 드디어 다가왔네. 지금까지 운동이랑 공부 병행하느라 많이 고생했는데 지금까지 잘 이겨내줘서 너무 고맙다. 아프고 지치고 이럴 때도 있었을 텐데 쌤들 믿고 잘 따라와줘서 너무 고맙고, 당장 내일 수능인데 실수하지 말고 너네 지금까지 공부했던 거 다 보여주고 올 수 있도록 하자. 수능 화이팅이야.
어리석은 세상은 너를 몰라. 누에 속에 감춰진 너를 못 봐. 나는 알아, 내겐 보여. 그토록 찬란한 너의 날개.
겁내지 마, 할 수 있어. 뜨겁게 꿈틀거리는 날개를 펴 날아올라 세상 위로.
태양처럼 빛이 나는 그대여, 이 세상이 거칠게 막아서도 빛나는 사랑은 난 너를 사랑해. 널 세상에 볼 수 있게 날아줘 멀리. 꺾여버린 꽃처럼 아플 때도 쓰러진 나무처럼 초라해도 너를 믿어, 나를 믿어. 우리는 서로를 믿고 있어.
심장의 소리를 느껴봐.
힘겹게 접어놓았던 날개를 펴 날아올라 세상 위로.
봄처럼 아름다운 그대여, 이 세상이 차갑게 등을 보여도 눈부신 사랑아 난 너를 사랑해. 널 세상이 볼 수 있게 말아줘. 빛을 내는 그대여, 이 세상이 거칠게 막아서도 빛나는 사랑아 난 너를 사랑해.
널 세상이 볼 수 있게 날아 저 멀리.